앨범 샀어요.
서로 봐줘야 돼.
응. 아, 이거 안 돼.
너 눈 감아.
네, 네.
이거 봐준다니까. 아니, 그냥 딴 데 봐.
참. 예민하다.
잠깐만. 오케이.
뭔데?
이제 내 차, 나 봐줘.
오케이. 오!
봤어?
어.
너도 봐. 어, 너도 재현이 나왔어.
어, 진짜? 어, 어, 나 정우다.
어, 난 근데, 난 태영이.
우리 뭐야? 그거 너 있지 않은 거? 근데 좀 대박이다.
나, 나 팔았잖아, 이거.
아, 맞네. 짠! 와, 재현이랑 정우 나왔다.
앨범 결, 결과물.
어, 좀 만족스러운데?
근데 컴포는 정우가 됐어.
저 상관없는데.
당신이 지금까지 시세를 본 걸 봤기 때문에 말해줘.
어차피, 나
아니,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거 님 거 가져가세요.
아, 네. 아, 아니.
자꾸.
싸가지.
아싸.
내가 네 먼저 봐줄게.
아니야, 이번엔 내가 먼저 본다.
그래. 왜?
부럽다. 봐봐.
너 뭔데?
어. 야, 야, 이 너가 먼저 봐. 어딘지 모르겠어.
부럽다. 네. 야, 나랑 되면 교환할래?
볼게요.
교환할래?
잠깐만. 어, 야, 이거 시세 조금 이따 보고 교환하자.
야, 씨발. 씨.
야, 우리 뭐야, 오늘?
야, 잠깐만, 스티커. 스티커 뭐냐?
스티커야, 핸드링. 너 누구임?
샤오진, 샤오진.
아, 나 핸드링. 해찬이.
순간 누군가 했네. <laughs> 누구세요? <laughs> 엔시티 맞으세요? 저 드림밖에 모르는데요.
엔시티 왔어요. 야, 엔시티 왔어요.
하지마.
해찬이.
그 하지 뿅! 하지마.
야, 앨범깡 벌써 만족스러운 거 어떡함?
어, 씨발, 나. 야, 나 해찬이 쟤랑 교환해도.
네? 아, 저 그 일단 시세 보고. 근데 시세 보고 잘 맞으면 솔직히 그 런쥔이 좋아해가지고.
니 저번에 니가 이거 갖고 싶다 그랬잖아.
아, 그 런쥔이?
응.
인정. 런쥔이 좋아해.
근데 앨범 왜 이렇게 피어니? 밀려있어.
두 번째 앨범.
이번에 내가 너 먼저 봐줄게. 아, 씨발, 런쥔.
아, 왜 터지냐? 이 처리해야 돼.
아니야, 저기야. 정말.
야, 빨리 뜯어. 뜯어봐. 빨리, 빨리. 현기증. 내려, 내려, 내려.
야, 이거 안 보여.
오케이.
어, 나도.
나가 봐줄게.
어떡, 오케이.
어, 너도 런쥔이야.
어? 죄송한데 교환 못할게요.
아, 네, 괜찮아요. 어, 어 씨발, 두, 두, 투런진. 우와.
우와, 근데 너 한 개는 팔면 되겠다.
응.
왜 근데 나 앨범깡 왜 이렇게 만족스럽냐, 지금?
어, 어, 어.
야, 제, 야, 우리 오늘 좀 잘 받은 듯.
아, 나도 근데 알라딘에서 이따 또 살 것 같은데.
아, 아.
그치? 우리 미래를 예측해보자면.
언, 언니한테 가서 자랑해야지.
와, 런쥔.
어, 재현이네? 아, 스티커는 태용이다.
아, 나도 그 재현이 맞아. 아니, 아니, 근데 이 사람 그거, 그거 해가지고 그냥, 그, 뭐냐.
어,
한 번에 온라인에서 다 시켜가지고.
어.
빨리, 빨리 뜯어. 현기증.
너 너무 빠르다. 나 좀 느린 것 같아.
아, 아, 런쥔이, 런쥔이. 근데 런쥔 다 나와도 좋지.
그치, 런쥔이 다 나와서 팔아야 되겠다.
런쥔이잖아. 런쥔이잖아. 아무래도 근데 이거 다 중복일 수도 있어.
어,
왜냐면 그 사람 같은 쇼핑몰에서 사가지고.
어, 봐봐. 내가 먼저 할게.
오케이. 아, 동시에? 동시에 맞출까?
동시에.
오케이. 아, 아니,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어, 야, 헐, 씨, 동, 쓰리런진, 해자.
어, 씨발. 어, 하지 말라고 했지?
네.
씨발, 쓰리 런쥔이다.
해찬이 하나 팔아야겠다.
어, 개 좋아. 해찬이 나한테 팔아.
아, 근데 만족스럽다.
다음 예서캠입니다. 아.
이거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내 이름 공개하지 마세요. 저 오, 메이지 아닙니다.
네, 저 이거 오늘 아, 나 네?
<laughs> 야, 이, 이것도 모자이크. 자, 지랄하네.
아, 아, 저
<laughs> 모자이크.
오케이. 자, 저 앨범 한, 더 샀는데 못 찍어갖고. 어, 어머, 흔들렸어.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맞아, 갑자기 한 몇 명이 룩 들어서 <laughs> 그 정도였고 저 이거 세 장 정도 더 샀는데,
이, 이게 뭐노? <laughs> 아, 저, 저 이거 팔천 원 주고 샀어요. 팔천 원 주고, 팔천 원 주고 팔천 원짜리 보고.
아, 그 중고자 알라, 알라딘에서 했는데 그 중고자 거기서 팔길래 그 미개봉이 그래서 그걸 샀고, 아, 그 포카 있는 걸로.
개봉은 아니었고요. 그냥 포카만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영상 안 찍는 동안 나온 것.
여섯 캠 찍어드릴게요. 아, 죄송. 모자이크.
괜찮아요. 저 이름 영어로 예서여서 저 이렇게 더 뽑았어요. 정말.
이건 제 거. 아니, 듀얼 세 장 같고요.
저 왜 보여주는?
유니버스 세 장 같고요.
네, 소리 아니. 아, 그래, 저 컬북 못 보셨죠?
이거는 레고. 컬북 아닙니다.
컬북. 컬. <laughs>
짜잔.
자, 이렇게 이쁘죠? 제 최애 재민이에요. 아시죠?
잼프는 다 부자던데 사실인가요?
자, 이렇게 됐고요.
Hi hi.
이거 해찬이.
Hi hi.
아이씨, 치워라. <laughs> 치워라는 뭔지 아시죠? 이거 소연이 갖고 싶다 했는데 생각 중. 이쁘죠, 여러분. 마카롱 죄송합니다. 이거 유니버스 앨범 세 장 샀어요.
예서 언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있어요.
안녕!